대한민국의 자랑 창세기전 단독 부스도 없어요.
저는 뭐 특별히 플레이를 하지 않고 그냥 지스타에 가가지고 플레이를 해서 직접 느껴보면 되겠다 싶어가지고 일단은 무시한 채로 지스타에서 일정을 보내고 있었는데 게시판이 난리가 났습니다. <laughs> 온갖 이제 부정적인 평가, 데모판에 대한 부정적인 평가가 이어지면서 사실 제가 조금이라도 가졌었던 기대감이 좀 낮아진 측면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, 그래도 직접 좀 플레이를 해보고서 소감을 말씀드리자라는 생각에 직접 부스를 방문해서 이제 플레이를 진행을 했는데, 문제는 부스에서 플레이어블 타임을 6분밖에 주지 않았습니다. 60분 아닙니다. 6분이요. 6분 가지고 무슨 평가를 합니까? 그리고 또 안 그래도 데모 버전이 다 이미 좀 공개가 됐기 때문에 실제로 플레이해보신 분들이 훨씬 많을 거여서 제가 게임에 대해서 6분밖에 플레이해보지 않은 제가 뭐 이러쿵저러쿵 말씀드리는 거는 조금 문제가 있을 것 같아가지고 저는 이제 게임 자체에 대한 이야기보다는 현장 부스, 창세기전을 플레이할 수 있었던 부스에 대해서 좀 느낀 점을 말씀드리고 싶은데, 일단 창세기전이 다른 게임들처럼 단독 부스가 차려진 게 아니었어요. 이번에 그 언리얼 이라고 하는 회사에서 이제 크게 부스를 냈는데 거기에 뭐 수많은 뭐 툴이라든지 아니면 영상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이제 시연할 수 있는, 체험할 수 있는 그런 공간들 가운데 조그맣게 이제 하나 플레이어블 공간을 줬다는 것 자체부터 일단 조금 불안했습니다. 예. 게다가 그 언리얼로 만들어진 게임 5개가 이렇게 부스가 딱딱딱딱 놓여 있어가지고 5개를 하나씩 플레이해 볼 수 있게끔, 예, 그렇게 준비를 해놨는데, 제가 갔었던 시간대에는 뭐 기분 탓인지는 모르겠지만 다른 4개 게임들에 비해서 창세기전의 이제 대기줄이 유난히도 좀 적었었던, 예, 기분 탓인지 모르겠지만 유난히 적었었던 그런 부분들이 조금 안타까웠었던 것 같고, 일단 오랜 기다림 끝에 저도 들어가서 창세기전을 플레이를 하려고 했는데 유달리 창세기전 그 플레이어블 파트에만 그 도와주시는 분이 한 분 상주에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패드를 잡으니까, 아, 이 게임은요 창세기전 회색의 잔영이라는 게임인데요, 요거 누르시면 되고 요렇게 요렇게 눌러가지고 진행하시면 됩니다라고, 아, 굳이 안 해주셔도 되는 굉장히 친절한 설명을 덧붙여 주시길래 좀 쫄려서 그러시나 <laughs> 싶기도 하고, 왜 굳이 창세기전에만 그렇게 붙어 계실까 하는 생각이 좀 들었었던 의문이 있었던 그런 좀 포인트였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하다못해 창세기전 뭐 일러스트 자체는 워낙에 잘 나왔으니까 일러스트로 뭐 입간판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만 비치를 해놨어도 실망감이 덜하지 않았을까 싶긴 한데, 너무 부스적으로도 그렇고 게임적으로도 그렇고 좀 아쉬웠었던, 예, 그런 체험 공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. 아마도 제가 봤을 때는 뭔가 입간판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세우기에는 지금 본인들도 알겠죠. 아, 우리가 이 체험판을 냈을 때 반응이 좋을 거다라고는 아마 그 회사 내부에 정상적인 사고를 가진 사람들이라면 지금 여론을 봤을 때 아마 생각을 하지 못했을 거여가지고 비용이나 아니면 홍보를 좀 크게 하기에는 리스크가 따른다라는 판단하에 좀 이렇게 소극적인 부스 운영을 하게 되지 않았을까 싶기도 할 정도로 굉장히 조금 안타까웠었던 그런 현장 체험이지 않았을까 싶습니다. 아마 12월 말로 지금 그 정식 발매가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한 한 달 정도 남아 있잖아요. 지금 저도 실제로 좀 더 많이 체험판을 플레이를 해봐야 되겠지만 지금 아쉬운 소리도 나오고 있는 여러 가지 부분도 뭐 최적화라든지 아니면 그래픽, 프레임 얘기하고 나니까 한 달 만에 고쳐질 수 있는 게 아니긴 하지만 어찌됐건 조금이라도 조금 개선이 돼서 그래도 좀 등을 많이 돌린 유저분들의 마음을 돌릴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한다는 안타까운 마음을 전하면서 이번 소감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우리는 세상을 밝히고 어둠을 꿰뚫는 화살이 될지니 이는 악을 멸할 은빛 화살이라 불릴 것이다.
전 라시드예요. 잘 부탁드려요. 설마 빈용?
회색의 하이에나라고 불리는 레인저입니다.
만일 펜드래건을 위해서 당신을 죽여야 한다면 난 지금 당장이라도 당신 가슴을 칼로 찌를 수도 있어요.
그럼 왜 울고 있는 거야?
돈은 됐어. 다들 들었지? 이제 우리 목적지는 수중 도시다.
본인도 죄를 인정하는군. 그럼 이제 자네가 받을 처분은 하나밖에 없네. 바로 파문일세.
과거 너한테 패했던 적.
페라딘!
내 위에는 오직 태자 전하만이 계실 뿐이다.
하찮은 벌레 같은 게!
슬슬 제국도 어수선해질 모양이군. 허나 때가 될 때까지 제국은 내 손 안에 있어야만 해.